오늘도 일 분 AI 시작! 앞에서 컴퓨터 비전은 이미지나 영상에서 의미를 뽑아내는 기술이라고 했지? 그럼 에이아이는 이미지를 어떻게 이해하는 걸까? 사람은 그냥 보지만 에이아이는 숫자 덩어리로 바꿔서 이해해. 이미지는 픽셀이라는 작은 점들로 구성돼 있어. 각 픽셀은 색과 밝기를 담고 있지. 이 픽셀이 어떻게 표현되는지는 전편에서 RGB 방식으로 설명했었지? 간단히 다시 보면 픽셀 하나는 빨강, 초록, 파랑 세 가지 색의 강도로 이루어져 있어. 예를 들어 이백오십오 영영은 빨강, 백이십팔, 백이십팔, 백이십팔은 회색. 이렇게 숫자 조합으로 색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진 수천 개의 픽셀 숫자는 이미지 전체를 구성하게 돼. 근데 이걸 그냥 나열하면 에이아이가 계산하기 어려워. 그래서 숫자들을 텐서라는 구조로 정리해서 다뤄. 텐서는 쉽게 말해 숫자를 격자처럼 쌓아놓은 배열이야. 이미지는 보통 가로, 세로, 색상 채널 이렇게 세 방향으로 숫자를 정리해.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는 이백이십사 엑스 이백이십사 크기의 이미지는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사, 삼 형태의 텐서가 되는 거지. 그럼 에이아이는 이 숫자 배열을 받아서 그 안에서 패턴, 모양, 위치 같은 걸 찾아내. 그게 바로 에이아이가 이미지를 이해한다는 의미야. 다음은 이 숫자 속 의미를 실제로 찾아내는 구조, 씨엔엔 이야기야.